먼 길을 오셔서 출연해 주시고 또 이렇게 관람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. 이 행사는 우리 전통문화를 살리기 위한 활성화를 위한 겁니다. 네, 오늘 비가 왔지만 제2회는 오늘 이걸로 대체한 거고 제3회는 7월 20일 토요일 날 1시에 또 뵙겠습니다. 오늘 우리 두 분의 가수님께 다시 한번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제가 마치는 시 낭송 한번 하겠습니다.
나가서 있으면 얼마나 좋아.
지은이 꽃소망 시 제목 그대는 나의 꽃. 그대는 나의 삶 속에 쉼을 누릴 수 있는 커다란 나무. 내가 힘들고 지칠 때 그 그늘에 쉴 수 있어 행복. 내가 힘들고 지칠 때 그늘이어서 행복. 그대는 내 삶 속에 떠가는 구름이어서 행복. 그대와 함께 한 폭의 그림을 그리며 떠가는 구름이어서 행복합니다. 그대는 내 삶 속에 이른 아침에 이슬처럼 영롱한 빛되어 아름다움을 선사하는 선물이어서 행복합니다. 잠자리에 들려오는 그대의 음성으로 마주보는 눈빛으로 내 안 가득히 퍼지는 이 행복함으로 내 가슴이 톡 터질 것 같은 내 마음을 그대에게 드립니다. 그대는 나의 꽃, 그대는 생명의 꽃, 그대는 영원한 꽃입니다. 감사합니다.